질병 악마들이 끊임없이 나타나고.
에이, 빨리 길이 뚫려야 할 텐데. 녀석들 때문에 우리도 발이 묶였다고요.
매드님, 너무 무리하지 말게. 시리우스 신께서는 아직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 모양이군. 그나마 이곳 상황은 괜찮은 편이야. 화살도 아쉬운 처지.
자벨은 그 친구 기어코 자네에게 부탁을 했군.
감사히 도움을 받겠네.
호들갑 떨지 마라, 애송아. 이 머저리 같은 녀석이 나를 완전히 약골 취급하는구먼.
평소에는 골렘들이 이렇지 않은데 악마의 기운에 반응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저도 곧 합류할게요. 너무 빨리 가지 마세요.